446번 이중통화채. 국제간 환율 및 금리 전망을 바탕으로 채권 발행 통화와 상환 통화를 달리하여 발행하는 채권을 말한다. 발행 방식은 기본적으로 채권의 발행은 저금리 통화로, 상환은 고금리 통화로 한다. 이중통화채의 발행으로 발행자는 금리 부담을 경감할 수 있고 투자자는 상환 통화가 미리 정한 환율보다 강세가 될 경우 환차익을 기대할 수 있는 장점이 있다. 예컨대 액면과 이자는 미 달러화로 표시되고 상환은 엔화나 스위스 프랑화로 하는 방식의 채권을 가리킨다. 달러화가 강세인 때에 주로 사용된다. 일본의 경우 저금리 상태가 지속되면서 자국 통화 표시 채권의 수익률이 지속적으로 낮아지는 상황에서 채권의 쿠폰을 금리가 높은 통화로 지급하는 방식의 이중통화채가 활발하게 발행되었다. 최근에는 역이중통화채라는 발행 형태가 등장하였는데, 이는 기체통화와 상환통화는 같으나 이자 지급은 발행 당시의 고금리 통화로 이루어지는 형태를 말한다. 이 밖의 채권의 원금은 두 나라 통화로 수수되고 이자 지급은 두 나라 환율에 연결되어 있는 혼합 이중 통화채권도 있다.